초간단 설명. 지금 외부 습도는 구십오 퍼센트. 하지만 우리 집은 오십육 퍼센트죠. 모드를 눌러주면 자동, 환기 제습, 환기, 제습, 청정, 요리, 숙면, 바이패스. 자동하고 환기 제습은 제습이 자동 모드로 작동하는 거고요. 모드의 제습을 눌렀을 때만 하단에서 제습량을 세팅할 수 있답니다. 삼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까지 내가 원하는 만큼. 여기까지 정말 간단하죠? 모르겠는 거 있으면 손 드세요. 좌측에 운전 누르면 전원 끄고 켜고, 우측 상단에 하얀 불 꺼지면 꺼진 거, 켜지면 켜진 거. 자동운전을 눌러서 버튼이 녹색으로 바뀌면 자동운전 모드. 이때 알아서 다 해주는 모드. 모드 들어가서 여러 메뉴 중 제습 들어가면 희망습도 조절 싹 가능. 그럼 표시창에 희망습도와 현재 습도가 함께 표시된답니다. 자동운전하면 현재 습도만 나옴.
우리 집 공기를 뽀송하게.
나비엔 제습환기청정기 티에이치 육오공은
강남에어원.
안 써보고 써봤다는 업체는 거르세요.
그렇다면 강남에어원.